크롱크롱, 뭐해? 우리 양식 먹으러 가자.
양식? 뭔 양식? 스테이크? 돈가스? 레스토랑 가는 거야? 좋아.
어, 그런 거 맛있겠다. 아, 근데 지금 우리가 먹으려고 하는 양식은 그런 양식이 아니라고.
크롱크롱. 그럼 어떤 양식 먹는 거야? 먹는 거 말고 다른 게 있어?
응, 이 양식은 먹으면 우리의 영혼이 살찌는 영의 양식이야. 우리는 신앙인이니까 육의 양식만 먹을 게 아니라 영혼이 사는 영의 양식도 먹어야 하지 않겠어?
아, 맞네, 맞아. 그런데 영의 양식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먹을 수 있는 거야?
그건 바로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먹는 거야. 요한복음 6장에 예수의 피와 살을 먹으면 영생한다고 하신 말씀이 있어.
크롱크롱. 예수님의 피와 살을 어떻게 먹어? 식인종도 아니고. 어, 무서워.
아이, 그런 게 아니고, 크롱아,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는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어 먹는다는 얘기야.
아하, 그런 말씀이었구나. 깜짝 놀랬네. 휴, 다행이다.
모세 때 사람들은 유월절 양의 피와 살을 먹었어도 결국 먹고 죽었지만 생명나무이며 또 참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흘리신 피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영생하는 썩지 않는 양식이 되는 거야.
아하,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영의 양식 삼아 먹어야 영생할 수 있는다는 얘기구나.
맞아, 맞아. 그런데 우리가 먹지 말아야 할 무서운 양식도 있어.
어? 무서운 양식? 그게 뭐야?
그건 바로 만국을 무너뜨린 음행의 포도주야.
크롱크롱. 음행의 포도주? 그게 뭐야? 술? 취한다, 취해.
아니, 먹는 술이 아니고 음행의 포도주는 마귀가 주는 비진리 말이야. 하나님이 주신 진리가 아닌 마귀가 하는 거짓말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지 마귀가 주는 비진리를 들어서는 안 돼.
오, 정말 조심해야겠다. 마귀가 주는 비진리라니.
그래, 크롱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되자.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은 보내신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거야. 우리가 먹어야 할 참 양식은 예수님의 피와 살인 약속의 말씀이며 예언과 실상이 되는 거지.
알겠어. 나도 영의 양식인 약속의 말씀과 예언과 실상을 꼭 먹을게.
좋아, 우리 함께 약속의 말씀을 들으러 가자!
와!
와!